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제가 한 번 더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아멘.
오늘 제목은 회개로 반응하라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회개로 반응하라.
회개로 반응하라.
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을 나오셔서 감람산으로 오르고 계십니다. 그때 제자들은 멋있게 지어진 예루살렘 성전을 예수님께 저 성전 좀 보세요 하고 성전을 보여드리려고 예수님에게 말을 하려고 딱 하는 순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AD 70년에 결국은 이루어졌습니다. 제자들은 걱정을 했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절대로 무너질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이 말씀은 청천벽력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감람산에 올라서 자리를 잡고 앉으시자마자 제자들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주여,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또 주의 임하심, 주님의 재림은, 또 세상 끝날 징조는 무엇입니까? 라고 바로 물어봅니다. 그때 예수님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오래전부터 저희 또래들은, 제가 50대 중반인데 저희 또래들은 우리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오실 것 같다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태복음 24장이라든가 에스겔서라든가 요한계시록이라든가 이런 많은 성경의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지금 현재가 꼭 그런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게 피부로 느껴지지는 잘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코로나19로 전 세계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서부터 이게 피부로 느껴지는 거예요. 이제는 피부로. 아, 진짜 예수님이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오시는 거 아니야? 라는 게 우리가 입으로만 얘기했던 것들이 머리로 종합해서 그럴 것 같다라고 예상하며 입술로 얘기했던 것들이 이제는 막 피부로 느껴집니다. 우리는 코로나19라는 그런 것 때문에 정부로부터 예배의 제한을 받습니다. 교회가 폐쇄됩니다. 인천 부평에 있는 어느 지역은 전화가 왔답니다. 종탑을 떼라고. 태풍 때문에 이 종탑이 떨어질 수 있다고. 물론 몇 년 전에 자진해서 종탑들을 많이 뗐습니다. 그게 문제가 많이 있어서. 그거는 스스로들 그렇게 한 거죠. 근데 이제는 정부 쪽에서 우리가 돈을 대줄 테니까 떼라고 한답니다. 제가 이 얘기는 원고에 없지만 잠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희 동기 목사님이 중국에서 선교를 하시는데 중국의 공산당이 교회로 와서 교회 종탑을 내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목사님과 성도들이 우리는 절대로 내릴 수가 없다. 그런데 내리고 싶으면 당신네들이 내려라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실화예요. 그분이 겪은 거예요. 그래서 공산당 2명이 올라가서 그 종탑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 달 이내에 두 사람이 다 죽었대요. 대놓고 하나님을 적대시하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라고 그 당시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은 그렇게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일이 공산국가도 아닌 우리나라에서도 버젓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19라는 특별한 상황 때문에 많은 교회들이 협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또 사랑을 실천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그것 때문에 많은 성도들의 예배가 무너지고 신앙이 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목회자들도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상황에 닥치고 보니까 야, 이 말씀이, 이 상황이 지금과 딱 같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처럼 1세기 소아시아에 살고 있던 7교회의 성도들도 아마 우리와 같은 위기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물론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라야 그것도 가능했을 것이지만 말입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그때나 지금이나 성도들의 위기 앞에서 우리들을 일깨우시며 올바른 믿음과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권면하십니다.
아멘.
또한 잘못에 대해서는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아멘.
구약시대 때 활동한 많은 사사들과 선지자들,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비한 세례 요한과 예수님 본인 자신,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들 모두 동일하게 회개하라 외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리고 아직 성취되지 않은 많은 부분들이 담겨있는 요한계시록에서도 일곱 교회에 주는 메시지를 통하여서 회개할 것을 간절히 그리고 강력하게 촉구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꾸준하고 반복적인 메시지는 우리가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많은 사람들을 동원하셔서 회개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원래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고자 하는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고 완악하게 하시고자 하는 사람은 완악하게 하시는 분이라고 로마서 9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개의 기회를 주셨을 때는 이집트의 바로왕처럼 고집부리지 말고 최대한 빨리 무릎 꿇고 스스로 마음을 낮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지금이 그때입니다. 긍휼히 여김을 받을 때입니다.
아멘.
만약에 이 때를 놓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강팍한 마음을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두실 것이라고 여러 군데에서, 성경 여러 군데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강팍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 부모가 자식을 포기한 것, 이것이 가장 불행한 최악의 상황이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우리의 죄악과 허물을 용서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자꾸만 넘어지고 약해져서 죄와 타협하는 우리들을 참고 기다려주시며 회개의 기회를 주신 주님의 사랑에 먼저 감사로 화답할 것에 대해서 함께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멘.
그래서 입술로는, 우리의 귀로는 세상의 많은 노래들이나 세상의 많은 찬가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그런 노래들을 부르고 또 다윗처럼 옷이 내려가는 것도 모르고 춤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자, 그리고 우리의 삶은 내일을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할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가장 좋은 것을 이미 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기도하자. 그래서 매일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세상과 구별되는 그런 멋진 삶을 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정말 우리가 일곱 교회를 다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 일곱 교회들을 향해서 당신의 사랑과 뜻을 선포하신 주님이 오늘날 우리 교회를 향하여 선포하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두 번째로 취해야 될 자세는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회개입니다. 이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회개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하시며 붙드셨던 그 1세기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을 향한 칭찬과 권면, 회개의 촉구 메시지들을 살펴보면 칭찬하신 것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자신의 목숨이 위태한 데에서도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간 부분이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교회들이 칭찬을 들었습니다. 반대로 책망하고 경고하신 내용을 보면 공통됐어요. 뭐였죠? 우상 숭배였습니다. 우상 숭배와 그들의 타락한, 성적으로 문란하고 타락했던 문화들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셨습니다. 일곱 교회가 있던 도시들의 공통된 특징은 그들이 경제적인 부를 누리면서 살았다는 것이고 자신들 가까이에 세워진 신전들과 그곳에서 섬기는 신들을 자연스럽게 섬기는 종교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 그리고 성적으로 아주 문란하고 타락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 이 일곱 교회가 있었던 지역들의 공통된 특성이었습니다. 이러한 문화 가운데서 살고 있었던 교인들은 부와 쾌락을 포기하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또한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데교회나 라오디게아 교인들 같은 형식주의 신앙인들, 위선적인 신앙인들이 나올 수밖에 없었고, 또한 이들 문화를 적당히 수용하고 싶은 욕심, 은밀한 내면의 욕심에 의해서 그 당시 유행하던 영지주의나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무리들을 용납하는 이단이 교회 내에도 들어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나름 하나님에 대한 의리를 지키고 이단이 발을 붙일 수 없게 했던 에베소 교회, 정말 잘했다 칭찬 듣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교회도 교리는 지켜냈지만 하나님에 대한 첫사랑을 유지하기는 너무나 어려웠습니다. 지금 우리들의 모습과 참 비슷합니다.
그 당시 그들이 섬겼던 신들이 참 많았습니다. 신전도 엄청나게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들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들이 진짜로 섬겼던 우상은 돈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만들어낸 신들도 다 돈과 상관이 있었습니다. 에베소에 있었던 7대 불가사리 중에 하나인 아데미 신전, 지금은 기둥밖에 남지 않았죠. 기둥밖에 남지 않았던 그 신전도 부를 상징하는 신이었습니다. 부와 다산을 상징하는 신이었어요. 예전에는 우리나라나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자녀를 많이 낳는 게 부의 상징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데미 여신의 가슴이 많습니다. 가슴이 많아요. 이렇게 두 개 달려야 정상인데 많이 달렸어요. 부와 다산을 상징하는 신을 섬겼다는 거죠. 인간들이 만들어낸 가짜 신이에요. 그럼 지금은 그때와 얼마나 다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때와 지금은 똑같습니다. 아니, 지금이 그때보다 더하면 더했지 결코 덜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만들어낸 각종 우상들은 그때처럼 모양과 이름은 조금씩 다를지 모르지만 그 뿌리는 항상 같습니다. 바로 돈, 재물을 의미하는 맘몬입니다. 맘몬. 우리는 모두 미친 듯이 맘몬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나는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내가 너에게 하나의 한 가지 재물도 주지 않고 너한테 1년을 버티라고 해보겠다. 그래도 네 입술에 계속 감사가 나올 수 있겠느냐? 자신 있는 분. 저부터 낼 것 같습니다. <laughs> 1년 동안 아무 재물이라고 하면 뭐 돈을 포함한 모든 것들 나에게 공급하지 않으시겠다는, 끊겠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내 입술에서 불평불만이 나오지 않고 계속 감사가 나올 수 있느냐? 자신 없어요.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이 어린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에게 뿌리 깊게 자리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싸우는 모든 이유를 찾아보면 그 밑바닥은 다 돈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러한 생각은 그리스도인에게도 독버섯처럼 퍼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는 확실히 맘몬이 가장 큰 우상인 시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고 했겠습니까? 이 맘몬은 신의 위치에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미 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것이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고 우깁니다. 하나님을 섬기느냐 재물을 섬기느냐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저 조금씩 양보하면서 함께 가야 하는 거예요. 라고 우리는 자신을 설득하고 하나님을 설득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만든 거짓 신들은 우리의 자화상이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 안에 들어있는 깊은 욕망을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경건하고 엄숙해야 될 장례식장에서조차 싸움이 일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반드시 쾌락적 요소가 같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아름답고 깨끗한 선물인 성이 타락하게 됩니다. 성적으로 타락하고 음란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시대의 맘몬신을 섬기는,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의 모든 공통된 점은 음란이었습니다. 성적 타락이었습니다. 음란한 문화와 문명은 모두 땅에 묻히게 된다는 것이 역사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교훈인데, 그리고 성경이 동일하게 가르치는 진리인데도 사람들은 애써서 부인하고 아예 잊어버리곤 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민족이나 또 나라나 아니면 어떤 지역이 통째 송두리째 멸망한 곳을 보면 모두 다 성적 타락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처럼 남남 여여 동물과 사람이 이런 타락 때문에 그 지역이 다 망해버렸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십계명의 첫 번째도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두 번째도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입니다. 우상을 왜 만듭니까? 자신의 욕망을 나타내기 위해서 만드는 것입니다. 아니, 욕망이 그냥 저절로 드러나서 만들어지는 게 우상입니다. 신구약을 통틀어 회개에 대해 말씀하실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회개해야 될 내용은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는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배우자를 배신하고 다른 사람과 바람을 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구약에 보면 호세아 선지자와 그의 아내 고멜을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백성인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간음하고 이렇게 음란하고 이렇게 우상숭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신랑 되신 예수님을 배신하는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배신하고 그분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들을 이제 버립시다. 첫사랑을 잃어버린 에베소 교회 성도들처럼, 또는 세상을 향한 욕망과 예수님에 대한 신뢰와 감사 그 사이에서 적당히 중립을 지키고 있는, 차지도 뜨겁지도 않아서 토해버리고 싶을 정도로 미지근한 라오디게아 교인들처럼, 그리고 사데 교인들처럼 이름은 살았지만, 살아있다는 이름을 가졌지만 믿음도 그리스도인의 삶도 포기해버린, 죽어버린 그런 교인들과 같은 우리들의 죄악을 회개합시다. 주님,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며 사는 삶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재물이 우상이 되어서 그것을 향해 한없이 머리를 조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부끄러운 삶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회개해야 할 것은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 처음과 끝이 한결같으신 하나님, 우리를 향한 사랑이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가졌던 믿음과 사랑이 퇴보하고 식어져 가는 것에 대해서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처음으로 영접했을 때 가졌던 그 뜨거운 마음을 아직도 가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커서 내가 뭐든지 하겠습니다. 내 생명까지 내어놓겠습니다 하던 그 다짐을 지금도 가지고 계십니까? 언제부터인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버겁기만 하고 스트레스가 가득 쌓인 곳에서 탈출하고 싶은 것처럼 하나님의 품에서 탈출하고 싶어 했던 우리의 속사람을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낳아 기르면서 가장 행복한 것은 점점 자라가는 자녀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키가 자라고 지식이 풍성해지고 지혜가 자라고 성품이 자라가면서 점점 자신과 닮아가는 자녀와 함께한다는 것은 부모에게 가장 큰 행복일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나 닮았어, 좋은 건 나 닮았어, 나쁜 건 너 닮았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자기의 좋은 장점들을 닮아가는 자녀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일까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도 오늘 본문에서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제발 열심을 내, 회개해, 잘못된 것에서 돌이켜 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느샌가 하나님을 쫓아내고 마치 자기 혼자 큰 것처럼, 그리고 자기 혼자서도 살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등을 돌린 우리들을 향해서 나는 여전히 너와 함께하고 싶어.
나는 지금 너의 문 앞에서, 너의 마음의 문 앞에서 계속 너를 향해 두드리고 있어. 문 좀 열어줘. 네가 나를 쫓아냈잖아. 마음의 문을 열어. 내가 너한테 들어가서 너와 같이 먹고 마시고 함께하고 싶어. 그러면서 너는 나를 닮아가라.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하나님을 알아가고 알아갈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그분을 사랑하면 할수록 그분께 온 마음을 다해 순종하고 그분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행복해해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흘러 넘쳐야 합니다.
아멘.
이웃에 대한 사랑이 먼저가 아니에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너무나 크면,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나 커서 나도 하나님을 막 너무나 사랑하면 저절로 그 사랑이 어디로 간다고요? 흘러 넘쳐 이웃에게까지, 사랑하는 내 가족들과 친척들과 이웃들에게까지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물이 말랐어요. 샘이 말랐어요. 그러니까 이웃으로 흘러갈 사랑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시간이 갈수록 질병이나 사고로 성장이 멈춰버렸거나 가지고 있던 기능이나 성품을 상실해버린 자녀를 보는 부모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보는 그 찢어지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도록 우리가 자꾸만 퇴보하고 있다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려고 합니다. 멈춰버린 우리를, 성장이 멈춰버리고 오히려 자꾸만 능력을 상실해버리는 우리들을 치료하고자 하십니다. 여호와 라파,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아버지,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어디에서부터 이렇게 됐는지 돌아보고 다시 힘을 내겠습니다. 그 잘못된 지점을 찾게 해주십시오. 내가 돌이키겠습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새 힘을 주십시오. 이렇게 주님께 회개하며 간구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고 고쳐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감사로 화답했습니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책망과 경고를 마음에 새기고 주님보다 더 소중히 여겼던 것들을 버려야 됩니다. 주님께 온전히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주님이 오시기 바로 직전 아닙니까? 신랑 되신 주님이 오셨을 때 우리가 등불, 기름 준비하지 않고 졸고 있으면 우리는 신랑 되신 주님을 맞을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세상의 부와 쾌락을 쫓아오며 살아온 우상숭배의 삶을 회개해야 합니다.
아니, 일심의 안일함과 영적인 나태함으로 첫사랑을 잃어버린 영적인 퇴보도 회개해야 합니다. 여러분, 재작년까지만 해도 우리 성도님들 1년이면 성경을 1독하고 2독하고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 읽으십니까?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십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즐거워서 그렇게 사십니까? 자꾸만 퇴보했죠. 첫사랑을 잃어버렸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즐거워하지 않았죠. 이 모든 것들을 회개합니다. 교만과 위선으로 가득한 형식적인 믿음의 생활로 죽어버린 영성, 이것도 회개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진심으로 우리의 죄가 싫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닮은 사랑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 사랑 때문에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시대를 탓하고 상황을 탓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